아무튼 오늘 급하게, 아니 급하게가 아니지, 갑자기 방송을 켰는데도 이 늦은 새벽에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많이 들으십시오. 나름 의미 있는 곡입니다. 뭐 제가 의미 없는 곡을 선정을 해서 커버곡을 하는 경우는 없지만 당일에 올라온 것은 아니지만 이것도 하나의 생일
로보프로스터야 사랑해. 오늘은 납득 안 돼도 그냥 받아들여주세요. 로보짱.
사랑한다는 게 납득이 안 돼도 그냥 받아들여 달라는 겁니까? 납득이 안 되지 않는데? 뭐 사랑한다는데 그걸 제가 막을 권한이 있겠습니까? 그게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어디 보자. 아저씨 사랑해요.
청소!
아저씨 사랑해요.
설거지!
아저씨 사랑해요. 아저씨 사랑해요.
하료 정리!
아저씨 사랑해요. 아저씨 사랑해요.
그리고 건담 프라모델!
아저씨 사랑해요. 아저씨.
이봐.
어?
이봐! 이봐. 이런 열정적인 사랑은 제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래, 하지만 오늘은 납득이 안 돼도 받아들여 달라는 맹꽁의 말이 있었으니까 예, 그러십시오.